경기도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에 오늘 남한산성 둘레길을 돌아볼 건데요. 이 센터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를 돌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센터 주차장은 유료 주차장이지만 업무 전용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주차를 하실 경우에는 뒤편에, 이쪽 소방서 뒤편에 중앙 주차장, 왼쪽으로 가면 중앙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에 주차하시고 되겠습니다. 그러면 센터에서 이제 동문까지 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한산성 둘레를 한 바퀴 도는 게 5코스인데요. 약 7.7km, 시간은 200분, 그러니까 3시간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3시간 20분. 지금 1시, 천천히 여유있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한산성 동문, 좌익문이라고 하네요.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남한산성 둘레를 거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보면은 개울물들이 아주 맑게 흐르고 있습니다. 깨끗하죠, 물이. 여기가 동문 주차장 20m. 방금 지나온 곳이 동문 주차장입니다. 돌보, 돌보. 돌보. 여기도 또 물이. <clears throat> 5코스.
잠깐 열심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중국에 만리장성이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남한산성이 있네. 그죠? 네, 여기는 이제 절 들어가는 길이죠. 장경사. 지금 우리는 3코스와 5코스를 동시에 가고 있습니다. 3코스 승병의 길, 5코스 산성의 길. 제가 가는 오늘 5코스는 1, 2, 3, 4코스를 합친 코스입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다 한 바퀴 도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3코스도 만나고 2코스도 만나고 1코스도 만나고 또 4코스도 만나고 그럴 겁니다. 아무튼 진짜 계속 이어지는 이 산성 대단하죠. 후회 안 할 것 같습니다. 좌익문, 동문. 여기가 장경사 신지 옹성 관문입니다. 장경사 신지 옹성입니다. 빙 돌려서 되죠. 여기가 군장대일까요? 꽤 넓은 터가 평평하게 되어 있고, 그렇죠. 여기 또 돌탑이 있고, 군장대터가 맞습니다. 그러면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돌봉입니다. 여기에도 군포터가 있네요. 초소죠. 그리고 여기는 남한산성 본성인데 제4암문, 비밀의 문이죠. 그러니까는 동문, 서문, 북문, 남문 외에 또 이렇게 비밀스럽게 드나들 수 있는 5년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암문. 네. 밖에서 바라본 남한산성입니다.
네. 여기는 어디일까요? 여기가 북문? 승전문일까요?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아닌 것 같고, 무슨 말은 없네. 승전문? 저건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1코스군요. 네, 여기가 둘레길 되고 북문 승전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북장대터. 그죠? 북장대터. 장대가 아까 동전장대터를 지났죠. 장대는 지휘와 관측을 위해 군사적 목적으로 지은 누각 건물입니다. 여기가 누각 건물이 들어섰던 북장대터입니다. 동서남북 그리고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그죠? 서문은 300m 남아 있고요. 여기는 암문, 비밀의 문이죠. 아까 보셨던 저기가 연주보, 또 복옹성입니다. 여기도 산성 외곽 모습이죠. 소나무가 아주 우거져서 좋습니다. 또 지금 동문 지났고 북문 지났고 이제 서문입니다. 서문은 우익문이라고 하죠. 우익문, 우익문. 서문에 지금 군자들이 지키던 이고요. 문은 밑에 달려 있습니다. 야, 잠시 뒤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문 보이죠? 외곽으로 지금 걸어도 저 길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예, 쭉 외곽으로도 이 길이 나 있고요. 외곽으로 걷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수어장대. 지금 동장대, 북장대, 장대를 두 개 지났죠. 그 다음에 수어장대. 장대가 총 5개 있다고 들었는데, 수어장대는 원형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군사 지휘할 수 있는 곳이라고 그럽니다. 중간중간에 있는 군포지는 우리가 보면 초소, 경비초소 같은 데가 중간에 군포지가 있고요. 장대, 장어장, 수어장대와 청랑당. 청랑당을, 예, 청랑당이라는 수어장대. 1892년, 1893년 남한산성 수어장대. 장대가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동장대, 북장대는 다 형체가 없이 그냥 터만 있는데, 이 수어장대는 그래도 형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남문, 지화문이라고 하죠. 바깥쪽에서도 길이 잘 보여요. 담이 낮으니까 지화문. 이 한문으로 쓰였습니다. 지화. 여기는 군사들이 문을 위해서 지킬 때 창을 두고 딱 서 있죠, 이게. 그래서 남한산성 천천히 돌아가고. 아, 여기는 꽃밭도 조성되네. 남문, 지화문을 지나서 보면은 남옹성이 있습니다. 이게 제1 남옹성, 그리고 저쪽에 오른쪽에 보이는 제2 남옹성. 밑으로 가면은 암문이죠. 암문을 통해서 비밀의 문이죠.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남옹성입니다. 제2 남옹성입니다. 저 멀리에 제1 남옹성 보이고, 여기는 제2 남옹성. 여기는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밖에도. 그래서 이중, 이교, 거기 그렇게 있다고 합니다. 저 옆에는 또 제3 남옹성이 있고요. 그래서 남쪽에가 옹성이 3개, 동쪽에 1개, 저쪽에 1개 이렇게 해서 아마도 이쪽에 옹성이 외부 이렇게 옹성이 5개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장대입니다. 장대터. 돌이 놓여 있죠. 장대터. 장대도 5개. 동서남북에 있고 수어장대까지 5개가 있습니다. 근데 서장대는 못 아직 못 찾았지? 뭐 없더라고요. 아무튼 옹성이 5개, 장대가 5개. 드디어 동문에 도착했습니다. 이 동문은 도로인 거, 고속도로네, 도로. 아무튼 동문. 세계문화유산 센터에서 동문으로 와서 동문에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동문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동문까지 해서 뭐 한 바퀴 7.7km를 걸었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산행이었고 감사합니다.